오늘은 이웃의 그룹 설정하는 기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블로그를 하게 되면 이웃들이 점점 많아지는데 이 이웃들을 그룹으로 묶어놓는 기능을 오늘 하려고 해요. 핸드폰 전화번호부에 가족, 친구 여러 그룹을 나눠서 알 수 있듯이 블로그에서도 이웃 색을 칸에서 위에 있는 이 내용을 클릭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웃 그룹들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내가 가, 나, 내가 추가해 놓은 이웃 그룹들을 확인함으로 인해서 그 부분들만 확인을 할 수가 있도록 하지요. 이 그룹을 설정해 놓고 그 안에 추후에 새로 알게 되는 이웃들을 그룹에 넣을 겁니다. 오늘은 첫 단계로 이 오른쪽 위에 있는 마이 버튼을 누르시고요. 이웃 목록을 클릭하시면 이웃 목록이 쭉 나오게 되는데 업데이트 순이 있고 이웃 그룹 순이 있어요. 업데이트 순은 지금 해당 포스팅을 최근에 글을 올렸던 순서대로 이웃이 나오는 거고요. 이웃 그룹 순을 하게 되면 내 이웃 그룹별 내용이 나옵니다. 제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룹이 나누어져 있어요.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새 그룹을 클릭하게 되면 앞으로 추가할 새로운 그룹명이 나옵니다. 요 칸에 그룹명을 입력하는 것인데요. 가령 제가 실습이라고 써볼게요. 해당 그룹을 만들고 다, 다른 사람들도 알 수 있게 공개를 할 수도 있고 비공개를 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오른쪽 위에 있는 체크 표시를 클릭하게 되면 그룹 추가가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그룹이 새로 추가가 됩니다. 그래서 이웃 그룹은 이렇게 하단에 방금 지금 만들었죠. 실습이라는 그룹에 영 명 영, 현재 이웃이 한 명도 없어서 숫자가 영으로 나오거든요. 이웃 숫자가 해당 그룹 옆에 숫자로 나오게 돼요. 그렇게 하고 각 그룹에 있는 세부 이웃들을 보려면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면 쭉 나열이 됩니다. 오늘은 이웃의 그룹을 만들어 봄으로 인해서 다음에 추후 추가되는 이웃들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.